지난 사월 삼십일 체코의 입찰 제안서를 최종적으로 제출한 한수원은 지금 그로 말미암아서 우리나라는 당연히 수출할 것으로 생각하면서 꿈과 희망에 부풀어 오르고 있습니다. 최소한 유월 말이나 칠월 중순에는 결말이 날 모양입니다. 입찰 제안을 한 나라는 한국과 프랑스 두 나라입니다. 당연히 한국이 삼십조 원 규모로 제안을 했다 하지만 가격에서 프랑스를 압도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우리가 지금 유력한 후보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굉장히 싸게 제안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체코 정부에서는 한국과 그동안 꾸준한 교류를 쌓아왔습니다. 체코 공무원들이 한국의 유력 대상기관들을 여러 차례 방문해서 협의도 진행을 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체코는 러시아형 비비이알 원전을 보유한 나라입니다. 서방국의 원전이 아니죠. 그 이유는 천구백팔십 년대 소련 연방 체제에서 공산권 국가로 분류돼서 소련의 한 연방이었기 때문에 비비이알 원전이 여섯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듀코바니 원전에 오백 메가와트짜리 네 기, 테멜린에 천팔십이 메가와트짜리 두 기 해서 전체가 여섯 개고 전체 전력 시장에서 원전이 차지하는 비중이 삼분의 일 이상이 되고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비중이죠. 듀코바니 원전 네 기, 오백 메가와트짜리 네 기가 이제 수명이 거의 도달하고 있기 때문에 좀 낡은 원전이죠. 아, 신규 원전을 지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입니다. 그 여기에 이제 우리가 당연히 또 수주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이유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원전 수출의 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한국은 지금까지 체코와는 달리 국산화를 추진을 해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컨버스천 엔지니어링사로부터 원전 설계를 수입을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국산화가 진행이 되었고 천삼백 메가와트 시스템 에이티라고 하는 어, 컨버스천 엔지니어링사의 설계를 사와서 그거를 천 메가와트로 Downsizing 한 것이 한빛 삼사오기입니다. 영광에 있는 한빛 삼사오기고 그것이 처음 설계가 됐고 그로 인해서 오피알 천이라고 하는 표준형 천 메가와트 가동 중 원전이 쭉 지어졌습니다. 어, 이후에 천사백 메가와트로 우리나라도 용량을 격상했는데 팔십 년대 이후에 에이비비씨라는 회사가 다시 시스템 에이티 플러스라고 하는 천사백 메가와트짜리 모형을 개발했는데 그것이 우리나라의 새울 일이오기 또는 신고리 삼사오기에 차세 원자로로 천사백 메가와트로 격상을 해서 그것을 이제 적용하게 되었는데 이거는 미국에서 설치된 원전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설치가 됐죠. 팔로보디를 이제 모델로 해서 어, 상당히 많은 격상 작업을 했던 것이죠. 최신화 작업도 했습니다. 어, 신고리 삼사오기에 이것이 설치되고 그것을 모델로, 즉 참조발전소로 해서, 어, 우리가 아, 바라카 원전이라고 유에이의 원전 네 기를 수출하게 됩니다. 이것이 에이피알 천사백입니다. 즉 미국 원전을 모델로 하고 있고 미국 설계사들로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기술 이전과 기술 자문을 받으면서 진행을 해왔던 것입니다. 지금 체코 원전에 들어가는 것이 만만치 않은 것이 에이피알 천이라고 하는 천 메가와트짜리 Advanced Power Reactor 에이피알 천이 이제 들어가는데 이게 지금까지 지어진 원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지금까지 개발된 천 메가와트 한빛 원전부터 내려오는 오피알 천과 그 다음에 에이피알 천사백의 혁신형, 어, 내용이 기능이 들어가고 유럽의 신규 안전요건까지 모두 다 포함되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당한 신규 설계가 진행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복제 설계와 reproduction 쪽으로 우리나라, 어, 원자력 산업계가, 아, 수행 체계가 진행이 되어 왔고 또 그 체계로 굳어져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삼자 검토 기능도 없고 독자적인 창의력이 있는 설계가 상세 설계 단계까지 반영이 돼서 새로운 노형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수행 체계가 아니고 복제 설계가 가능한 거기에 유리한 조건으로 수행 체계가 구상이 되어 왔었다. 그런데 지금 그 오피알 천의 개선된 기능, 그 다음에 천사백, 에이피알 천사백의 혁신형 기능, 그 다음에 유럽에서 요구하는 대형 시스템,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어물려서 새로 설계를 진행하면서 시행착오를 굉장히 겪을 가능성이 되게 높기 때문에 프로젝트 위험성이 너무 크다는 것입니다. 또한 한수원이 우리나라는 구매 행위를 해요. 어떤 구매 단계, 상세 설계라든가 제작 시공 단계에서 이 기술적으로 관리되기보다는 관료적으로 관리, 관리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취약한, 특히 기관 간의 연계 사항들을 기술적으로 해결하기 쉽지 않은 그런 근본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즉, 설계자가 구매와 시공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한수원이 시키는 대로 너는 설계하고 너는 시공하고 너는 제작해라. 또 제작 납품해라. 그러면 제작하는 데는 설계를 모르고 시공하는 데도 설계를 모르고 발주하는 쪽도 설계를 모르고, 그럼 설계는 문서만 생산하고, 이런 시스템으로 있어 종합관리가 기술적으로 관리되지 않고 관료적으로 관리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지금 혁신형으로 가기 위한 여러 가지 제반 여건들이 굉장히 취약하고, 이런 수행 체계까지 변화시키면서 수출을 하기에는 하루아침에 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체코 원전 수출로 예상되는 시행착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지금 상당한 적자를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거를 누가 책임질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미국 웨스팅하우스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프랑스 아레바, 프라마톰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들이 다 해외에 나가가지고 수출하다가 그냥 여러 번 부도가 났어요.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렇게 부도가 날 수밖에 없었던 것은 후쿠시마 이후에 특히 개선된 안전 요건들을 반영하면서 대규모 설계 변경이 포함되는 그런 프로젝트를 무리하게 추진하다가 결국은 회사가 적자로 부도가 나는 그런 상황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우리나라라고 예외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유럽에 들어가는 거는 대규모 설계 변경이 포함되어 있고, 우리랑 같이 협력해서 지금까지 해왔던 프랑스나 미국의 지금 경쟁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쪽에서 제대로 된 기술적인 협력을 받을 수가 있으면 좋겠지만 지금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독자적으로 하겠다. 상당히 취약하다. 거기다가 우리가 지금까지 수출하는 이유는 원전 생태계를 유지해서 우리나라 고용 창출을 위한 것이라고 그것도 그동안 그렇게 주장을 했지만, 지금 체코의 조건은요, 삼분의 이가 현지 조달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즉 현지 조달이라는 거는 체코 내에 있는 제작업체들로부터 공급을 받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수출한다지만 현지 일자리 만들어주는 수출이 돼버린 겁니다. 결국은. 이거는 국가가 나설 일이 아니라 기업이 추진하고 이득도 가져가고 위험도 어, 감수하고 이렇게 해야 될 일이지, 국가 세금으로 적자난 걸 보전한다라면 이거는 그런 일은 진짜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한전이 지금까지 적자를 쌓아놓으면서 한수원을 우량기업으로 지금 만들어졌지만 해외 나가서 적자 투성이 사업을 가져와가지고 국가 세금으로 메우는 그런 일이 된다라면 이거는 또 하나의 배임이 될 것입니다. 원전 수출 제대로 확인하고 감시해야 됩니다. 한수원 황주호 사장께서는 가서 어, 입찰 제안서 제출하면서 에너지 인텔리전스라는 언론기관과 인터뷰를 잠깐 했습니다. 원전에 지분까지도 참여하고 수출을 통한 자본 금융, 금융을 이제 그 조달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 그 다음에 공기상으로 지연되더라도 이런 책임을 다 감수하겠다 그랬습니다. 가격도 덤핑으로 들어가고 이런 적자 구조 다 떠안는다 그러고, 그래서 국-, 적자가 나서 국민 세금이 들어간다 그러면 이건 누구를 위한 수출입니까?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 국가, 어, 국내 생태계, 생태계 얘기를 해서 고용 창출을 높이겠다 하지만 현지 조달이 삼분의 이가 된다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진짜 무엇을 위한 수출인지 의심이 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국가적인, 국민적인 감시, 특히 국회의, 어, 정부 감시 기능이 동원이 돼서 이런 금융조달이나 아, 투자의 위험성 이런 것들을 잘 짚어나가기를 특히 이십이 대 국회에 바라고 싶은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